더 와일드 에잇 멀티 오늘 같이 하겠습니다. 생존 게임. <clears throat> 아, 나도 찾고 있어. 가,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여기 있네. 나도 찾고 있어. 승질낸 거 아니에요. 에이. <laughs> 아, 나도 찾고 있다니까. 아, 나도 찾고 있는데 자, 자꾸 찾는다고 지랄을 하니까. 마이크가 왜 안 되냐 이거. 이 마이크가 안 되는 거구나. 야, 디스코드가 고장이 난 거였네. 오빠라고 하지 마라. 형이라고 해라. 음, 너 여자 아니야? 아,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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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연결됐네.
다른 이제 됐네.
아, 뭐야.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아,
요즘 이거 맛이 갔어 아예.
이, 이제 된 거야, 너도?
어,
아,
완전 이거 요즘 맛이 갔네. 켰어?
음, 지금 켰어.
이거 뭐 네가 방 만들 겨 어떨 어쩔 겨?
아, 만들게.
그래? 그럼 만들 때 그 보면은 생존자 탐험가 있거든.
어, 음,
생존자 쪽으로.
음,
몰라 이 게임 방장 좋아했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내가 한번 한번 해봤으니까 뭐.
비번 보이네?
뭐라고?
비번이 보이네? 쓸 때.
아 여기 여기 쳐줘. 생존자 하면 멘탈이 괜찮아요.
뭐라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아, 뒤져라.
<clears throat> 내가 알기로 이건 캐릭터마다 특성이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만들었어. 방제는
기다려.
캐릭터마다 특성이 다르다고?
내가 알기론 방 방제 카스시 이거네. 비번이 또 다 보이겠지?
옵션.
어, 안 보이네? 오!
이거 근데 해상도가 초반에 이렇게 돼 있지?
왜?
육백사십으로 돼 있지 왜?
몰라? 난 안 그런데? <clears throat>
응? 된 건가? 아, 된 건가?
음, 나왔어. 어.
<clears throat>
시작. 나도 이거 예전에 혼자 해가지고 잘 몰라.
아, 그래?
자, 생존자를 선택하시오.
캐릭터 고를 수 있네?
봐봐. 어, 봐봐.
어떻게 봐? 아,
애나, 로빈, 콜, 윌리엄. 내가 예전에 아마 윌리엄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로빈이 했었나?
그래? 로빈?
음,
음.
보자. 나는
어, 어, 화면 지성.
콜. 콜 했었나 보다. 콜. 보니까 근접 공격력 십 퍼센트. 맞아.
콜.
어, 난 콜 했었다. 나 이번에도 콜 해야지.
음. 그러면은 얘가 콜이 근접 정투에서 가장 강한 근력과 체력?
어. 그러니까 전사야, 전사.
어, 나 그럼 윌리엄 할게. 초보자에게 최고의 선택이래.
<laughs> 그래, 그럼 그렇게. 아, 나도 초보자야. 나도 하, 하고 나서 금방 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시작 누르면 되나?
음, 시작. 좋아.
거처를 건설하라는데?
자넨가?
음, 나야. 아야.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laughs> 때려지냐, 서로?
아, 뭐해?
<laughs>
<laughs> 이거, 이거 뭐야? 뭐, 뭘 던지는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에너지바 던졌어, 에너지바.
아, 그래? 이거, 아.
오! 이런 게 되네.
어?
어, 좋아.
이거 통조림.
나 열매 같은 거 다 캐서.
어.
나 왼쪽에 보면 이거 퀘스트 모드거든.
아, 그래?
음, 이게 거처를 건설해야 돼, 우리가.
아. 이거 혹시 그, 뭐야. 그 똥게임처럼 퀘스트만 따라가다 끝나는 거 아니겠지?
뭐, 그럴 수 있어.
<laughs>
근데 그거보단 낫지 않을까?
그래?
재미는 있습니다, 이거.
어, 근데 이거 바로 나무 캐지네, 맨손으로?
음. 그리고 보면은 나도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러는데 이게 추위에 굉장히 약해, 캐릭터가.
어. 아, 그래?
그리고 여기 불 보이지, 불.
어.
불 근처에 오면 왼쪽 하단에 저거 불 표시 있잖아.
아, 어, 보인다.
어, 저게 있으면 이제 사는 거야. 그러니까 불이 중요해.
음.
아, 나무는
B를 눌러서. 너 지금 나한테 던질라 그랬냐?
아, 줄라고.
누가 그따위로 줘.
오예, 에너지바.
아, 씨발.
<laughs>
아, 피곤한데. 아, 이거 아이템 어떻게 쓰더라 이거? 어?
어, <laughs> 나이스. 아, 어떻게 먹는 거야? 아, 맞다. 우리 같이 생존하는 거지. 내가 하나 줄게, 이거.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자.
나 나이스?
아야, 통, 통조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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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오, 통조림, 통조림 좋아.
씨발로마? 나이스?
북, 북방 열매, 북방 열매.
나이스? Yes. 아, 나 씨발. 됐어, 일단 먹자.
어떻게 먹어? 스페이스바야?
그 번호 두 번 클릭. 자, 일단 거처를 만들라잖아.
번호가 있다고? 아,
거처 여기다 하자. 됐다. 전력 질주하는 법을 배우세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담?
B.
나는 못 만드는데?
그 다음에 Q와 E로 카메라 회전. 전력 질주 여기서 배우고. 맞아, 이거 이거 봐봐.
오오오오오오오 어?
거처 눌러봐. 거처.
어? 거쳐?
음.
나 안 눌려.
나 전력 질주 배웠어.
어, 나 안 눌려.
지금 눌러봐. 해봐 해봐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니거 지워봐 니거.
구급상자에 텐트를 꺼내라는데 구급상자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그거 좀 읽어봐. 좀 차, 차분하게. B 눌러봐. B.
B가 안 눌려. 회색으로 막혀있어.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V는 불이 들어와 있는데 B는 불이 꺼져 있어.
왜지? 왼쪽에 뭐 하라 그랬는데 너 너 뭐 퀘스트 없어?
거처를 건설하라는데? 좌, 좌측 이 위에 노랑 상자가 어딨어?
그래 그거.
어, 아, 튜토리얼 건너뛰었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아니 씨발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시작부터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할 수 있어, 이제. 거처. 너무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아니 진짜. 일로와 불 근처로 와. 지었어?
응, 지웠어.
이제 거처에서 스킬을 찍을 수가 있어.
아, 그러네. 이거 스킬 나눠서 싸는, 나눠서 찍는 게 편한가? <laughs> 아, 실수.
나눠서 싼다고? 뭔 소리야 저기.
<clears throat>
멘트가 왜 이렇게 저렴하지? 그런 건 상관없지 않을까? 그냥 네 특성에 맞게 찍으면 되지 않나?
그러면은 뼈 추출해야겠다. 뼈 추출.
아, 그거 괜찮다. 아, 그래. 그럼 내가 전투 쪽으로 갈게. 네가 수집 쪽으로 가라.
그래, 그래.
어. 일단 작업장을 건설하라. 오, 씨발 저거 뭐 멧돼지인가 지금 저거?
아니, 근, 근데 이게 말이야.
잠깐만. 어, 왜, 왜, 왜?
이동에만 스킬 포인트가 있고 다른 데는 없네.
아, 그러니까 이게 또 하다 보면 그 해당 구간의 스킬 포인트가 쌓여.
아, 저것만 계속 찍을 수는 없는 노릇이네.
그렇지. 잠깐만, 야, 왼쪽 클릭으로 나무 스무 개와 광석 열 개를 가져오라잖아. 그치?
음, 나 추워서 지금 에너지가 너무 빨리 다는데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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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렇게, 나 죽어, 왜? 잠깐만. <laughs> 아, 진짜.
아, 시원하다.
어, 존나, 존나 보네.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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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죽을라 그래?
아, 추워. 어우. 왜 내가 어떻게 알아? 왜 죽는데? 뭐 좀 먹어봐.
먹었어, 에너지바. 아, 배고파서 뒤지는 거야?
음, 야, 왼쪽 하단에 저거 봐.
아, 허기.
허기, 생명력 있잖아. 좀, 좀 <laughs> 제발. 아우, 씨발, 이거 진짜. 아우, 진짜.
처, 처음이잖아.
처음, 씨발, 처음.
자식아. <laughs>
처음이고 나발이고. 사람 새끼냐, 니가? 아, 왜, 왜 때려, 왜 때려? 죽어? 어, 죽어. 뒤에 안 보여, 뒤에? 저거 안 보여?
어, 저, 저 뭐야? 어, 멧돼지 뭐야?
어, 씨발, 뭐야, 이거?
어, 멧돼지 뭐야?
어, 저 씨발, 새끼. 저리 안 가?
어, 가, 도망가, 도망갔다. 어.
아, 추워, 씨. 아, 이거 날 스킵하는 거 있지 않나, 이거? 아, 자기 있다, 자기. 아, 잘라면 목재랑 돌 필요하네. 그 다음에 요 거처를 우리가 이제 걷었다가 다른 데다 이제 멀티처럼 이렇게 놓을 수 있어.
음, 좋네.
그리고 이 거처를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이야.
아,
재료를 모아다가 거처를 업그레이드하면은 이제 그 다른 기능이 열리거나 약간 그런 느낌.
어. 요거 짐 싸기는 뭐야?
그러니까 그거라고 말했잖아.
아,
어. 이제 알았지?
아, 더 좋은 곳에다 지으려고.
아, 아, 됐고 일단은 기본적인 그게 있어야지.
그럼 우리 사냥 언제부터 해?
자, 일단은 뭐라고?
사냥은 언제 해?
튜토리얼이 좀 끝나고 해야지. 나무 이십 개랑 광석류.
사고 현장의 동쪽의 연기를 조사하래.
음, 알았어. 근데 기다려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 어, 나무 개 많이 나왔는데?
작업장을 건설을 해야 뭘 하고, 어, 기초를 다져야 되지 않겠어? 자, 됐다.
맞아.
이제 여기서 아니, 씨발, 뭐 하는 거야? 자, 이제 작업장을 건설해 보겠습니다.
나 주먹 개쎄.
자, 됐죠? 이게 작업장에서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데, 어, 여기서 돌팔매, 막대, 돌도끼, 돌곡괭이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음.
음,
이 작업장 너도 써짐?
음, 되네? 갓겜이네.
음. 근데 이거, 이거 설마, 아, 이것도 짐 싸기가 되는구만. 이거 건축물 전부 다 짐 싸서 가져갈 수 있어.
어, 근데 이거 여기다가 하면은 이동이 굉장히 불편한걸?
아, 뭐가, 뭐가 불편한데?
얘 점프가 없어.
어, 없어.
이거 뭐 나가, 나가는 게 불편한데?
아니네. 일단 그냥 기다려볼래?
그래?
니 어차피 일로 안 올 거잖아.
왜? 왜 같이 안 가?
아, 같이 갈 건데 일단 기, 기본적인 그 재료를 모아서 만들어.
음.
자, 봐. 나 막대기가 생겼다고.
나 다 있는데?
뭐가 다 있어? 막대기가 있다고 니가? 아, 아 씨발!
어? <laughs> 실수, 실수, 실수.
고맙고.
아, 이거 어떻게 들어?
사람한테 곡괭이를 던지시네 이제.
이거 어떻게 들어?
아, 나 뭐야, 배고파야. 그러고 보니까 배가 고파.
아.
야, 빨리 뭐 좀 잡자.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굶어 죽는다. 야, 밥 있냐?
어, 잠깐. 방제 바꾸고. <laughs>
아이씨. 야, 빨리 나 죽어.
안 죽어.
아, 진짜 죽어. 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되게 스피디한 게임이었지?
방제 바꾸고. 아이씨.
여유 부릴 그게 아니었어.
빨리 나 죽어. 안.
잊어먹고 있었네. 이건 뭐지? 밥 없나? 아, 뒤지는데? 어? 토끼. 야!
음.
조졌다. 어, 버섯. 아, 버섯이라도 처먹자. 약초. 약초, 약초. 어, 야, 딸기, 딸기. <laughs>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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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여유 잡고 있을 게임이 아니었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다 너 때문이야.
음. 어떻게? 뭐 잡, 이거, 이거 무기를 어떻게 들어야 돼? 장착을 어떻게 해?
무기? 더블 클릭해. 아까 V 있었잖아, V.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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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보야. 무기 두 개 낄 수 있고 거기다 이제 X로 교차해서 바꿔댈 수 있어.
아. 아, X로.
음.
됐어. 오케이, 나 이제 배고파, 죽, 나 배고파, 배고파서 죽는데, 이제.
그 밥 좀, 어, 나 방제 바꾸고 나도.
<laughs> 아, 바꿨잖아.
어떻게 알았지?
어, 프로니까. 빨리 알려줘.
뭘 알려줘. 나 지금 밥 구해서 먹고 왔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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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밥 좀 줘.
밥이 없어, 나도. 이거라도 먹을래?
이거 뭔데? 어, 이거. 근데 약초. 이거 치료할 때 쓰는 거래.
아, 추워, 씨.
나 죽어, 이제.
맞아.
배고파.
나 밥을 먹으라고. 아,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봐.
음, 나 움직일 수가 없어, 이제.
아니, 아니야. 움직일 수 있어. 따라와. 못 움직이면 굶어 뒤지는 거야.
나 움직이면 죽는,
어, 빨리 와.
나 움직이면 죽는데.
너 막대기 갖고 있지?
어.
내가 지금부터 저기 독, 독, 토끼를 잡을까, 토끼. 어, 나도 배고프다.
난 지금부터 죽을 예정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도 나 배고프다. 잠깐만. 어, 야, 여기 뭔가 상자가.
어.
오! 에너지바! <laughs> 아, 일단 니 먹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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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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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니 먹어, 저거.
아.
아, 씨발, 이거 어떡하지?
오, 야, 나 거의 진짜 아사 직전이었어, 진짜로.
이제 나, 나도 그래, 이제. 야, 빨리 뭐 좀 찾아봐. 북방 열매 같은 거 좀 찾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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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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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너무 어두운 거 아니냐, 이거?
아, 정신없네, 씨발. 밤이니까. 여기 상자 있다.
버섯 먹어도 돼?
먹어도 되는데 아까 보니까 나 그거 걸렸는데, 독.
아, 어, 그러네. 소화불량인데 괜찮아.
어, 됐다. 나, 나 살았다.
<laughs> 나도 살래.
개꿀. 어, 땅콩버터 나왔어.
야, 그거 내가 꺼, 내가 꺼냈잖아.
뭐라고? 잘 안 들리는데 통신 상태가 좀 이상하다 오늘. 디스코드 왜 이러냐?
아니 씨발, 땅콩을 귀에다 처박았나?
미치겠네.
어, 이거 뛰는 것도 있어.
아, 야, 저기 사슴 있다. 사슴. 사슴, 사슴. <laughs> 내가 사냥하기로 한 거 아니었나?
<laughs> 아, 배고파 뒤질 것 같은데.
아, 아 기다려봐. 그렇게 잡는 거 아니야. 그렇게 잡는 거 아니야.
아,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잡는 건데?
돌로 던져가지고 돌팔매로 잡아야 돼. 돌팔매로 기절시킨 다음에 패야 돼.
아, 그래?
어. 어우, 씨, 야, 늑대다. <laughs> 조졌다. 야, 빼봐, 빼봐, 빼봐.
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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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로 하라며, 돌.
알았어, 내가 돌로 던질 테니까 그러면 잡아봐.
어, 어, 야, 나 근데 춥다.
어, 나도 추워. 아!
돌.
빨리 패, 패, 뭐해? 아, 씨발, 나한테 던지면 어떡해.
기절! 이 새끼 기절 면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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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패, 패, 패. 아니, 피바.
어, 됐다!
어, 이거 못 잡으면 다 죽는 거야, 이거.
야, 야, 나 움직일 수가, 어, 아! 아! <laughs>
어, 죽었어? 내가, 내가 니거 챙겨두고 갈게.
죽는다 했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히 인육이 있다. 어, 이거라도.
아니, 근데 게임이 왜 이렇게 어두워?
어둡다고? 괜찮은데, 나는. 어, 이거 나, 나도 뒤지겠네, 진짜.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어쩌지, 이거?
나 몸이 굉장히 건강해졌어.
어, 날이 밝는다. 우리 아까 거기 처음 있던 곳이야?
응.
아, 조졌다, 조졌다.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죽음이 다가온대, 잠깐만. 안 돼!
새 삶을 살아. 죽었어? <laughs> 괜찮아. 처음에는 그냥 헤맨 것 뿐이야.
음.
근데 우리 텐트랑 이런 거 다 사라졌네?
혼자 할 때보다, 어. 하, 이, 왜 처음 할 때보다 더 힘들지?
<laughs>
이상한데. 음. 일단 뭐 다시 지으면 되긴 하는데.
힘을 합쳐보자.
음. <laughs> 힘을 합쳐보자고.
<laughs> 진심이야.
참나, 이거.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나무, 너 나무 좀 캐와.
응?
내가 돌 캘게. 아, 돌 캐고 있구나. 내가 나무 캘게.
그래. 그래서 일단 텐트를 먼저 지어야 되지.
그것도 있고 일단 작업장.
작업장.
작업장 지어서 고기 같은 거 많이 얻어오고 배낭 업그레이드해서 많이 들고 다녀야 돼.
음. 아까 저기 토끼 막 뛰어다니던데.
그러니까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잖아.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거처 먼저.
음, 좋아.
거처 짓고 됐어. 작업장까지 지었어.
빵버섯.
아, 간지러워, 씨.
작업장을 지었다고 네가?
응.
어디?
나와봐.
오. 그쵸. 전에 할 때 농사도 짓고 그랬죠.
이거 농사도 지어?
뭐야? 내 에너지바. 어? 어?
왜?
내 에너지바. 야, 뭐야?
어?
야, <coughs> 야, 나와. 야, 나와. 야, 저거, <laughs> 저거 왜 저래? 아, 잠깐 이거 짐 싸기로 없애봐. 잠깐만 이거 좀. 이거 짐 싸기로 빼봐.
아, 잠깐, 아파.
에너지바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어, 에너지바 뭐야?
아, 아니 씨바.
아, 나 춥다, 춥다, 일단.
어, 왜 공중에 떠 있어? 아, 나 진짜 환장하네 정말. 아, 일단 알았어. 아, 열받네. 별 씨. 참자.
여기다 지어야겠다, 그지?
음, 음, 음.
이상적이야. 어, 점유 중이라고 안 되네.
이거 짐 싸기 뭐라고?
어, 왜?
어, 이거 짐 싸기를 하면은 가지고 다닐 수가 있단 말이지.
어. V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오, 됐어.
뭘?
다 했어.
곡괭이 만들었어?
응.
나도 하나 만들어야 돼. 이게 각자 작업장을 가지고 있는 게 하나씩 이득이긴 하겠는데.
당장은, 당장은 하나면, 오. 당장은 하나면 될 것 같은데?
또 사짐? 그래? 그러면 일단 내가 여기서 어...
응.
너 곡괭이 만들었냐? 도끼 만들었냐?
둘 다 만들었는데?
아, 그래?
응. 어, 나 이제 스, 스킬 포인트 하나 생겼다.
음, 됐다 됐다. 잠깐만. 그러면 아, 이거 아직 안 되는구나. 야, 저기 있는 사슴을 잡아보자. 돌 있어, 돌?
음, 돌팔매 할까?
돌 좀 줘봐. 음. 걱정 마세요, 여러분. 저 생존 베테랑이 있기 때문에 쉽게 죽진 않을 거예요.
가자. 돌팔매 준비됐어.
됐어?
어.
오케이. 그 옆에 사슴 보여?
아니, 안 보이는데? 어, 저기 있다. 보여. 이게 어디까지 날라가?
돌 던져. 던져봐 그냥.
어.
아, 맞다. 이거 씨발 돌 팔매가 아니야. 어, 야, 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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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오, 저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잡아야 돼.
어, 뭐야 방금. 튕겼어. 야, 뭐야, 빨리 잡어.
나 잘한 거야? 나 잘한 거야? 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짠다, 짠다, 짠다.
어, 어, 늑대, 나 돌, 돌 없어, 돌 없어. 오케이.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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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오케이, 오케이. 나 진짜 배고파. <laughs> 나 진짜 배고파. 먹어, 먹어야 돼.
야, 이 새끼.
아, 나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의 다 됐어. 배고파. 밥, 밥 먹어야 돼.
야!
아! 어, yes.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어.
야, 빨리 가자. 어.
어, 어, 어. 어쩌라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모닥불 만들어야 돼, 모닥불.
모닥불?
어, 나무 있어? 나무?
아, 근데, 아이, 그 전에, 아, 아니, 아니, 어.
내가 할게. <laughs> 거기 있네. 어, 멧돼지 또 왔어, 씨발. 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해? 먹었어, 그냥, <laughs> 그냥 먹었어.
뭐가, 뭐가, 뭐가. 뭘 먹어, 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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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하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그냥 날고기 먹었어. <laughs> 뒤질 뻔했어.
어, 나도 왜 그냥 먹냐? <laughs> 이거 굽는 거 까먹었다, 씨. 야, 됐어. 야, 하나 더 잡자.
어, 오케이, 오케이.
니가 명을 달리하고 싶나?
내가 돌팔매, 돌팔매 만들어서 갈게.
이런 젠장. 빨리 나, <laughs> 빨리 나와봐. 나도 화장실 급해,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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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야, 일단 저 앞에 토끼라도 잡자.
막대기랑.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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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어, 잡아, 잡아, 잡아.
와, 존나 도망간다, 토끼. 안 돼, 안 돼, 토끼 안 돼. 토끼 너무 눈치가 너무 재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후. 장난 아니구만.
돼지, 돼지. 어, 나 여기 있어.
나 막대기 들었어. 이제 딜 세졌어.
오케이.
이거 Q랑 E 누르면 이거 시점 바뀌는 거 알지?
어, 알아.
어디 갔어, 돼지?
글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배가 너무 자주 고프다. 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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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계속 던져, 계속 던져. 와, 존나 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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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나 뒤지겠다.
<laughs> 살기 위해서. Yes! 어, 하나 먹어, 하나 먹어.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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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먹자, 먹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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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씨발.
아, 이게 무슨 생존. 아.
생존 맞지? 아, 그러니까 이게 무기랑 뭔가 좀 빨리 만들어서 움직이면은.
이거 위에 올리면 된대, 이렇게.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려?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오, 씨발, 너 지금 나 죽일 뻔했다. <laughs> 너 지금 나 죽일 뻔했어.
<laughs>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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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오! 아! 어! 어! 어, 됐어.
올리면 된다고? 이렇게?
아니, <laughs> 이거 왜 안 먹어져, 씨발.
<laughs>
아, 잠깐만. 고기 없어졌어.
야, 나, 나,
야, 뭐야! 내 고기! 아, 고기 구, 굽든가, 빨리!
자, 네가 구워. 나 구울 줄 몰라.
아니, 미친놈. <laughs> 개새끼.
어떻게 구워?
으아!
음.
비켜서. <laughs>
그 니 고기야?
아, 내 고기 어디 갔어?
그 인육이야, 인육 임마.
아, 뭐, 뭐 어떻게 먹어야지.
인간이길 포기할 거야? 그래, 그거라도 먹어. 어떻게 굽는데 알려주라. 까먹었어.
여기다 위에 그냥 끌어서 올리면 돼. 아이템 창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럼 일단은 자, 작업장이 망가진 관계로 다시.
구워, 구워 빨리.
<laughs>
<laughs> 개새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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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내가 망가진 게 아니야. 네가 죽으니까 없어진 거야, 이거.
내가 왜 죽었는데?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저 개새끼 잡아, 씨발.
네가 네 고기 못 주워서 죽었지. <laughs> 아니, 네가 네 고기 못 주워 먹었는데, 씨발. 나한테 왜 그래?
새끼 잡어.
아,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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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먹었다.
닥쳐, 족대 안 잡혀.
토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지랄, 지랄.
아, 봐봐, 봐봐. 나 피 없어. 맞으면 죽어. 야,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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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죽으라고 던지는 거예요. 어? 사슴? 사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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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야. 아, 이 새끼들 눈치 개빠르네. 그만하시고, 어.